천천히, 천천히 할까, 발. 그렇지, 길게. 찍기를 너무 좁, 좁게 하지 마요. 좁게 하면 안 돼. 멀리 벌려. 좁게 하면 안 돼. 뒤를 길게 빼. 그렇지. 발을 천천히 바꿔요. 천천히 들었다 천천히. 야, 손도 짚으려고 그러고. <laughs> 손 대지 말고. 뒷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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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짐. 그렇지. 자, 코너 돌고 빨간 선에 꼬링 하면 돼요. 빨간 선까지 끝까지 꼬링. 허리.